안녕하세요, 수라입니다. 오늘 조금 <laughs> 일찍 와가지고 장충단 공원에서 시간 때우고 있습니다. 팔선 가는 날이고요. 이번 달에도 좀 아쉽지만 이달의 코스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특별히 연락 온 건 없었습니다. 오늘도 단품으로 구성된 요리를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. 그나마 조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중식들, 그런 거 위주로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. 딤섬 하나 춘권으로 들어갈 거고요. 스프 하나 먹고 칠리 큰 새우라고 있더라고요. 식사를 짬뽕으로 정했기 때문에 조금 더 메인 메뉴에 될 법한 거를 유림기로 골라봤어요. 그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팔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 결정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는데 그게 무색하게 이렇게 특선 메뉴가 있네요. 특선 메뉴 가야죠 뭐, 오랜만에. <laughs> 영춘 백화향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봄에 맞춰져서 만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코스 가고 거기에 춘권 집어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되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. 요거는 달래고요. 그 다음에 새조개, 그리고 버섯 들어가 있습니다. 꽃하고 이렇게 소스 같이 쫙 붓 같은 걸로 해서 연출한 거랑, 여기는 스페인산 돼지고기라고 하네요. 약간 미적 감각이 보이는 전체 요리가 나왔습니다. 전체부터 돼지고기요? <laughs> 야, 소고기 같이 생겼다. 돼지고기인데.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차슈 먹는 느낌이에요. 달달하면서 부드럽고, 이거를 이렇게 무쳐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거의 이거는 뭐 차슈 그런 바베큐 느낌인데. 새조개? 야, 이렇게 크게 먹는 건 또 처음이네. 이것만 우선 먹어볼게요. 회 먹는 느낌이다. 그러니까 식감은 조개면서 맛은 회 같은 느낌? 여기에는 해파리, 여긴 해파리가 있는 거고, 그 밑에 버섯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야, 버섯도 크다. 요거 그냥 셋이 같이 먹으면 되겠네. 이렇게 해서 해파리까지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달래가 크기는 작은데 굉장히 향을 많이 잡아줘요. 그래서 봄내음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. 괜찮네요. 입맛 돋구기에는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건 춘권이고 sweet chili 소스라서 무쳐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소스에다가. 춘권은 긴 스타일이 아니고 조금 짧고 굵은 스타일이네요. 안에를 하나 볼게요. 뜨거워서 이거. 뜨거워. 뭐 이렇습니다. 춘권은 뭐 이런 느낌이고, 튀김은 되게 바삭바삭합니다.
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. 당면이 들어가긴 들어가 있구나. 근데 먹을 때 그렇게 당면이 들어갔구나 그런 느낌보다는 양파가 많이 <laughs> 들어간 것 같구나 이런 느낌이 더 많아요. 양파가 들어가서 그런가? 약간 그 연한 짜장이 들어간 춘권 그런 느낌이에요. 춘권의 그 피는 되게 바삭합니다. 칠리 소스 한번 뿌려볼게요. 너무 많이 했나? 칠리 소스도 괜찮긴 한데 춘권 전체의 맛보다는 춘권 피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이 춘권 안쪽에 있는 내용물이 조금 간이 있는 편이라서 강한 건 아닌데 이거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춘권 피랑 같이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많이 묻히면 이건 춘권이 아니라 sweet chili 춘권이잖아. <laughs> 너무 많이 묻혔나? 홍소소스 청새리 상어 지느러미 찜입니다. 오랜만에 삭스핀 먹네요. 이건 뭐 말 안 해도 맛있는 그런 거죠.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 홍소 그 중국식 그 냄새 있잖아요. 그게 막 강하게 올라오는 건 아닌데 은은하게 이렇게 올라와요. 밑에 이 숙주가 같이 있어가지고 씹는 맛이 되게 좋고, 이거 자체는 청새리 상어인데 조금 기존에 먹던 것보다는 좀 얇은 것 같아요. 여기의 식감보다 이 숙주의 식감으로 더 먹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맛은 있는데 조금 더 좀 연하다고 할까요? 그런 맛이에요. 기존에 먹던 삭스핀보다 조금 더 얇은 느낌이에요. 얇고 부드러운 느낌. 근데 이제 숙주랑 같이 먹으면 숙주 때문에 좀 삭스핀 맛이 묻히는 경향이 있어서 삭스핀을 먼저 먹고 숙주 먹고 청경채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청새리 삭스핀하고 다른 거랑 같이 먹으려면 조금 비율을 줄여서 청새리가 80%를 차지하고 나머지가 뭐 1, 20% 차지하면은 좀 방해받지 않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늘 생강소스 코끼리 조개입니다. 이 위에 있는 거는 고수고요. 이따가 먹기로 하고, 밑에 있는 거는 실당면이라고 합니다. 얇은 당면. 그리고 코끼리 조개는 경남 창원산이라고 하네요. 거기가 유명한가 보죠. 그 전에 먹었던 생강 마늘 소스 코끼리 조개하고는 조금 느낌 다른 것 같아요. 스타일이 다르다고 할까? 와, 많이 들었다. 이렇게 많이 먹어본 적 처음인 것 같은데? 오, 맛있게 생겼는데? 실당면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. 같이 있는 요거부터 우선 먹어볼까요?
맛있다. <laughs> 쫄깃쫄깃합니다. 다른 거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실당면도 생각보다 많다. 밑에 깔린 거. 실당면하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고수는 조금 인위적으로 잘랐습니다. 실당면하고 이거 코끼리 조개하고 이쪽에 고수. 고수는 제가 조금 잘라서 먹었는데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<laughs> 조금이라서 한 장 그냥 그대로 써서 먹는 게 좋을 것 같고, 고수는 조금 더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거 하나만 먹고 끝나면은 고수를 더 맛볼 수 없기 때문에 그거 좀 아쉽고, 코끼리 조개랑 실당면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. 쫄깃쫄깃하면서 당면의 그 식감하고 같이 이 소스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되게 맛있다. 오. 당면도 생각보다 많아요. 많이 얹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대파는 채 썰어져 있어서 같이 이렇게 섞어 먹으면 괜찮고, 생강은 소스에 같이 묻혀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. 어향소스 가자미입니다. 오, 되게 예쁘게 나오네요. 울진에서 가자미를 가지고 오고 있고, 여기에 다 그냥 먹기 좋게 이렇게 해놓고 이 밑에 있는 그 가자미, 튀긴 가자미도 씹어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얼마나 먹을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여기 먹기 좋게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. 보기도 굉장히 좋고 아주 예쁩니다. 확실히 고급 레스토랑이라서 이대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야, 그 튀김처럼 나왔네. 뭐 발라낼 것도 없고 살만 잘 골라서 튀겨낸 그런 것 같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겉에 튀김이 아주 부드럽게 튀겨져 가지고 감싸지고 있고, 안쪽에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 있어요. 그 살만 아주 잘 발라내서 튀겨낸 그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보면 꼭 장어 같다. 장어초밥 같아. 꼭 이렇게 보니까 장어초밥 위에 올려놓는 거 이렇게. 근데 가자미입니다. 밑에 몇 개 더 있어요. 한 대여섯 개 나옵니다. 이런 걸로. 굉장히 맛있네요. 부드럽고. 살을 아주 잘 튀겨냈어요. 근데 튀김으로 튀겨낸 건데 바삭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 살을 최대한, 부드러운 살을 최대한 망가뜨리지 않으려고 겉만 둘러싼 그런 느낌입니다. 소스가 되게 잘 어울리게 맛있고요. 이거 밥 위에다 얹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되게. <laughs> 밥이랑 그냥 밥 뚝딱 할 밥도둑 각입니다. 그렇다고 간이 세거나 그렇진 않아요. 이것만 먹어도 충분히 맛볼 수 있는 그런 음식 간이라서 이렇게만 먹어도 좋아요. 근데 밥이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맛입니다. 가자미를 또 이렇게 먹어보네. 아주 부드러운 살만 이용해서 만든 것 같아요. 어향 탕수육 그런 느낌도 좀 있는데 탕수육의 딱딱한 느낌이라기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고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지는 <laughs> 맛입니다. 다른 어향 소스도 먹어봐야 알겠지만 조금 부드럽고 연한 느낌의 어향 소스입니다. 상당히 맛있네요. 뼈 조금만 먹어볼게요. 다 먹긴 좀 그렇고 이렇게 해서 요것만 조금 먹어보겠습니다.
겁나 맛있어. <laughs> 겁나 바삭해. 와, 과자 같아. 이게 분명히 뼈를 튀긴 거거든요? 뼈가 아니야. 맛만 보고 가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. 가자미 그냥 통째로 먹겠습니다. 튀김 팔선이 짱이긴 해. 아, 이거는 짱인데? 거기다가 이게 어향 소스까지 묻혀져 있으니까 과자, 아주 바삭한 과자 칩 같은 거 있잖아요. 거기 위에 어향 소스 바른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엄청 맛있어. 이 뼈 장난 아니게 맛있는데? 와, 얘 진짜. 쌍따봉. 다 먹었어. <laughs> 살보다 뼈가 더 맛있다. 냉이 바지락 탕면입니다. 와, 바지락이 그냥 뭐 엄청 크네요. 오징어도 있는데? 그리고 냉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거의 뭐 약간 해산 짬뽕 그런 느낌이에요. 새우도 들어가 있는데? 야, 씨. 바지락하고 냉이만 달랑 들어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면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팔선의 면 그런 거고, 나머지는 목이버섯하고 오징어, 바지락, 그리고 새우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국물은 이래요. 국물 바지락은 한 8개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근데 요것만 봤으면은 그 냉이 들어간 거 빼고는 약간 하얀 짬뽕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맛은 그냥 괜찮아요. 막 대단하게 맛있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면만 먹어서 그런가? 고추가 약간 이렇게 채 썰어져 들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매콤함도 조금 있는 그런 냉이 백짬뽕 <laughs> 그런 맛입니다. 냉이 맛도 나긴 나요. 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나는 건 아니고 가볍게 납니다. 그리고 고추 이렇게 살짝 넣은 것 같아요. 매운맛이 약간 있고, 바지락이 받쳐주지 못하는 그런 재료의 식감 이런 거를 오징어랑 새우가 옆에서 거들어주는 느낌이라고 할까요? 냉이 맛도 조금 나고 괜찮습니다. 근데 막 그렇게 막 우와 막 이런 건 아니에요. 국물을 떠마시면서 바지락도 같이 걸려 들어갔는데 바지락은 상당히 맛있습니다. 크기도 크고. 국물을 한번 마시고 면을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연한 스프라서 스프 한번 재료들하고 같이 한번 먹고 그러고 나서 면 먹으면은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대추 연자입니다. 연자는 그 연꽃 씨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이름 아닙니다. 이게 뭐지? 뭐가, 오, 아, 여기 같이 있는 거구나. <laughs> 왜 안 오나 했네. 아, 특제 연두부가 <laughs> 여기 있었네. 그래서 아, 왜 안 오지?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연두부가 여기 밑에 있네요. 아, <laughs> 그리고 이게 지금 연꽃 씨예요. 요거. 그리고 대추 있고, 구기자 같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연두부가 이렇게 있었네요. <laughs> 난 연두부 왜 안 오나 마냥 기다리고 있었네, 바보같이. 차게 나온 겁니다. 먹어볼게요. 별론데. <laughs> 참 별로네요. 디저트 이거를 마셔봐야 되나? 스프를? 스프라고 해야 되나 이거? 디저트를 한번 마셔볼게요. 좀 달달한 맛은 있네. 대추 단맛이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 그렇게 달진 않고 그냥 가볍게 좀 시원하게 푸딩 먹는 개념으로, 대신 푸딩이 두부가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연해요. 좀 물 푸딩? 두부로 된 물 푸딩 이런 거 먹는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색깔은 대추하고 구기자에서 뽑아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연꽃씨라고 할 수 있는 그 연자의 식감하고 이 두부의 식감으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달달했으면 좋겠어요, 전. 이렇게만 먹으면 그래도 조금 달달한데 이런 거랑 같이 섞어 먹으면 두부 맛 때문에 그런지 조금 묻힙니다. 근데 좀 색다르긴 하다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코스가 없는지 알고 좀 단품 메뉴를 어떻게 골라볼까 하고서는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게 조금 무색할 정도로 봄 코스가 나왔습니다. 봄에 걸맞을 만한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. 괜찮게 먹었고 어향소스 가자미가 오늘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튀김의 그 바삭함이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또 한 달 뒤에 팔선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라였습니다. 청새리 상어 삭스핀,
여봐라, 저자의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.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
청새리 삭스핀하고.